잘한다. 주아 이리 오세요. 아이, 잘 오네, 주아.
셀라.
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이, 신나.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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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.
가까이서 찍어줘.
가까이서 찍을까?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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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아이고, 잘하네. 박수. 아이, 주아 잘 걸어. 주아 잘 걸었어요? 주아 잘 걷네. 하나, 둘. 주아 괜찮아. 일어나.
일어서.
일어서. 왜 또 귀여워? 일어서. 어? 아유, 박수.
아.
일어서. 일어서. 잘했어. 잘했어, 그래. 일어서. 잘했어.
예.
<laughs> 계속 칭찬해줘야 돼, 우리, 그지? 응, 또 와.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아이, 잘한다. 주아야, 우리 아침에 이거 할까? 랄랄라. 랄랄라. 안 해? 걸을 거야, 그냥? 잘했어요. 잘했어요. 누구한테 인사했어? 나무한테 인사했어? 나무야, 안녕. 안녕하세요 했어, 나무. 나무한테 안녕하세요 하면 어떡해. 그거 나무 받침 없어졌다, 그치?